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의 이야기에 지나치리만큼 순종적으로 지내왔다는 사연자분의 이야기입니다. 사연자분은 어려서부터 부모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따라야 한다고 생각했다는데요. 결혼을 해서도 시부모님의 말씀을 그리 따랐고 스스로의 생각을 버리고 지내왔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친정 엄마의 사고로 인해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시댁을 뒤집어 버렸다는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육십 대 아줌마입니다. 얼마 전 남편과 이혼을 하고 제 인생에 대해 많은 생각이 들어 그간의 일들을 며칠에 걸쳐 조금씩 조금씩 써서 이렇게 글을 보내봅니다. 저희 세대가 자랐던 시대는 육이오가 막 끝난 이후라 정말 힘들고 어렵게 자랐었지요. 물론 저도 그러했습니다. 아버지가 계셨지만 제 기억 속에 늘 아프셨어요. 그래서 엄마가 품을 팔아가며 저희 가족들을 먹여 살리셨지요. 공부도 많이 할 수 없었습니다. 저와 여동생들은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일을 해야 했고 그나마 남동생은 아들 하나 있다고 고등학교까지 보내셨지요. 그땐 그게 맞는 줄 알았어요. 당연히 아들인 남동생은 공부를 계속해야 했고 우리는 초등학교만 나와도 충분한 줄 알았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전 바로 인근의 공장에 다니며 일을 했습니다. 처음엔 일을 잘 할 줄 몰라 혼나기도 많이 혼나고 공장 언니들의 텃세에 힘든 시기도 있었지요. 엄마에게 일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다고도 해봤지만 돌아오는 말은 언제나 그래도 해야 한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렇게 스무 살까지 열심히 일만 하며 살다 부모님이 중매해준 집으로 시집을 갔습니다. 공장 언니들 보니 성인이 되고 나선 화장도 하고 연애도 하고 데이트도 하던데 전 그럴 새도 없이 중매한 집으로 시집을 갔습니다. 그땐 참 사리 분별을 못했던 것 같아요. 일을 하라니 하고 시집을 가라니 가고 그저 부모님 말씀대로 하는 게 맞는 줄 알았어요. 결혼해서도 그저 시부모님 말씀이 맞는 줄 알고 아니라고 생각해도 그냥 따르며 살았어요. 남편은 처음부터 무뚝뚝했기에 다정하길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결혼이 아닌 직장을 이직한 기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부터 잠들 때까지 온갖 집안일을 다 했거든요. 일어나자마자 논과 밭에 나간 아버님과 남편이 오기 전까지 아침을 준비하고 시누이와 시동생 학교 보낼 점심 도시락 싸고 집안일에 빨래에 물도 길어와야 할 때도 있었지요.
아이를 낳아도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몸조리가 다 어디 있나요? 삼 일째 되는 날 어머님이 이제 그만 자리 털고 일어나 아침 하라고 하더군요. 시부모님도 시동생과 시누이도 모두 절 집안에 일하는 사람 취급을 하는데 처음엔 아무것도 모르고 하라는 대로 하며 살았지만 결혼 십 년 차가 되니 이제야 내가 대체 뭘 하며 살고 있는 건가 싶더군요. 제 동생들은 결혼해서도 분가해서 살고 있던데 그 모습이 그저 부럽기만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전 명절에 친정을 가본 지 언제인가 싶네요. 첫 결혼 때부터 어머니가 명절에 친정 갈 생각일랑 하지 말라고 해 꿈도 못 꿨습니다. 명절이면 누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많은 손님들이 오시기에 음식 만들고 차리고 치우다 보면 어느새 명절이 지나버렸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딱 한 번 친정에 가보고 여태 친정에를 못 가봤네요. 그 당시 전화기가 있는 집도 잘 없었으니 친정 소식도 잘 들을 수 없었어요. 시집간 시누이도 친정에 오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결혼 십 년 만에 명절에 친정에 다녀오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께서 노발대발하며 우리 집안에서 그래본 역사가 없다며 어디 시집온 며느리가 명절에 집을 비우고 친정에 다녀오겠다는 말을 하냐고 하네요. 시누이도 친정에 오지 않냐고 하니 시누이는 뼈대 없는 집에 시집을 가 그런 거라며 우리 집과는 다르다고 하십니다. 아버님마저 헛기침을 하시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니 제가 그렇게 잘못되었나 싶었습니다. 동생들은 매번은 아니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친정에 내려오던데 왜 저는 안 된다고 하시는지 이해도 안 되고 속상했어요. 친정이 멀지도 않는데 전 이번에도 친정에 가지 못했습니다. 아이들도 외가 식구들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이게 대체 뭔가 싶었어요. 결혼 십사 년 차 때 아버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니 집안 식구들이 저희 어머니에게 아버님이 안 계셔도 큰 집이니 명절에 저희 집으로 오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어머니께서 왜 우리 집에서 해야 하냐고, 자신이 평생 해왔으니 이제는 작은 아버지 집에서 지내라면서 자신은 도저히 못하겠다고 하십니다. 그 일로 한바탕 소란이 일었지만 어머니께서 올 테면 와 보라고 아무것도 안 해줄 거라고 큰 소리를 치자 결국엔 다음 명절부터는 작은 아버님 댁에서 명절을 지내기로 되었습니다. 내심 다음 명절부터는 나도 친정에 갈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 다음 명절이 되었고 어머님은 여전히 친정에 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손님이 아무도 안 오니 자신이 적적한데 어떻게 자신을 두고 명절에 집을 비울 수 있냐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아무도 오지 말라고 한 거 아니냐고, 둘째 날이 되면 시누이가 오니 외롭지 않으시지 않겠냐고 했지만 명절만큼만은 온 가족이 모두 함께 있고 싶으니 갈 수 없다고 하십니다. 남편도 어머님이 하자는 대로 하라면서 평생 그러지 않아 놓고 왜 갑자기 그러냐며 제게 야단입니다. 요즘 사람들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제 뜻대로 했었겠지만 당시 전 제 목소리를 내본 적이 없었기에 친정에 가고 싶다고 한번 이야기한 게 용기를 낸 것이었어요. 저희 친정 엄마도 혼자이시지만 친정 근처에 사는 남동생이 자주 들여다보며 잘 챙겨드릴 것이다 믿으며 그냥 스스로 마음을 토닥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정 엄마가 차에 치여 크게 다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턱하니 내려앉는 게 결혼하고 한번 제대로 찾아뵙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엄마를 보내게 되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로 엄마가 계시다는 병원으로 갔고 엄마의 수술실 앞에서 울고 또 울었습니다. 어쩜 그렇게 지난 날들이 후회되는지요. 저는 제 눈앞에 있어도 자식들이 걱정되고 밥을 한 술 먹어도 맛있는 반찬 자식 앞에 놓게 되던데 저희 엄마는 그리 멀지 않은 곳에 큰딸을 두고도 사돈댁에 있으니 차마 와보지도 못하시고 일 년에 한 번은커녕 시집 보내고 딱 한 번밖에 못 본 큰딸이 보고 싶으셨을 건데 내색 한 번 못하고 이대로 눈을 감으시나 싶으셔서 마음이 아리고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오랜 수술 시간 끝에 엄마가 회복실로 내려오셨고 정신이 돌아오시기에 엄마를 부르며 날 알아보겠냐고 했습니다. 동생들도 함께 있었는데 엄마는 저를 보더니 눈을 꿈뻑거리시며 조용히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 모습에 저도 다시 눈물이 흘렀어요. 이제부터라도 엄마를 자주 찾아뵙고 추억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의 수술 첫날 동생에게 부탁을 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머니는 밤 늦은 시간에 돌아온 절 보고는 대체 뭐하다 이제 왔냐고 식구들 다 굶겨 죽일 작정이냐고 하십니다. 분명 저희 엄마가 사고를 당하셔서 제가 가본 걸 알면서도 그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너무 화가 나 시집오고 처음으로 어머니께 볼멘 소리를 했습니다. 어머니, 저 어디에서 놀다 온 거 아니에요. 저희 엄마가 사고 당하셨다고 해서 다녀온 거잖아요. 엄마가 수술하고 계시는데 아직 눈도 못 떴는데 집에 와서 밥을 해야 해요? 어머니도 계시는데 제가 없으면 아무도 밥 못 먹어요? 밥을 못 해 드시겠으면 나가서 식당에서 사 드셔도 되잖아요. 사돈은 좀 괜찮냐고 묻지도 않으시고 밥 안 줬다고 꼭 화를 내셔야겠어요? 예, 너 미쳤니? 당연히 가족들 식사는 네가 챙겨야 하는 거 아니니? 제가 아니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나요? 저 내일부터 삼 일간 엄마 병원에서 간병해야 해서 집에 못 와요. 그러니 나머지 식구들 알아서 하세요. 뭐? 어디 외박을 한다고 시애미한테 선전포고를 하니? 너 지금 눈에 뵈는 게 없니?
엄마가 사고를 당하셔서 생사를 오갔는데 제가 지금 따질 게 뭐 있어요? 세상에 하지 말라는 짓 다 해서라도 엄마를 살리고 싶은데 고작 식구들 밥 안 챙겨주고 집에 안 돌아오는 게 대수예요? 어머님이 병원에 누워 계시면 시누이는 안 그러겠어요? 부모 일에 자식이 나서지 않으면 그것만한 불효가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도 저한테 밥타령을 하는 거 보니 제가 그간 살아온 인생이 너무 후회가 되네요. 어머니는 처음 보는 제 모습에 기함을 했고 제 말들을 기가 막혀 하며 말을 더 하지 못하셨습니다. 방에서 제 이야기를 다 듣고 있던 남편이 거실로 나오더니 장모님 간병을 할 때 하더라도 나랑 어머니랑 상의는 했어야지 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엄마 간병하는데 왜 당신이랑 상의를 해야 해? 언제 우리 친정이랑 엄마 일에 관심이 있었어? 결혼해서 처가에는 가보지도 않고 아빠 장례식 때 딱 한 번 얼굴 봐놓고 우리 친정 일에 왈가왈부할 자격 있어? 내가 병신 같아서 그간 친정에도 제대로 못 가봐도 가고 싶다고 말도 못하고 친정도 못 챙겼는데 나 이제부터 그러지 않아. 엄마까지 돌아가시고 나면 가고 싶어도 갈 친정이 없어지는 건데 엄마가 언제까지 살아 계실 거라고 착각하면서 일 년 일 년 참다 보니 오늘에 와서 이런 일이 생기네. 나 이제 명절엔 당연히 친정에 갈 거고 내가 가고 싶을 때마다 가서 엄마랑 잠도 자고 올 거야. 그리고 우리 애들 이제라도 외갓집에 데리고 다니면서 외가 정도 받게 할 거야. 야, 이 여자가 평생 집에서 마음 편하게 먹고 살게 해줬더니 이제 와서 지 맘대로 살겠다네? 내가 언제 맘 편하게 먹고 살았어? 그간 웬만한 사람보다 많은 노동하면서 살았어. 왜 이래? 온갖 집안일에 시동생 시누이 수발까지 들었어. 우더른 말씀에 무조건 수긍하는 게 미덕인 줄 알고 살아왔는데 그게 다는 아니라는 걸 이제야 알았어. 그러니 더 이상 내가 하겠다는 일에, 특히 친정 관련 일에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그랬다가 나 더 이상 이 집에서 못 살아. 어머님도 남편도 처음 보는 제 모습에 입을 쩍 벌리고 더 이상 이야기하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 아침도 하지 않고 바로 엄마가 계신 병원으로 갔습니다. 여동생이 천천히 와도 되는데 아침은 어쩌고 이렇게 일찍 왔냐기에 나 이제 그 집안 일에 신경 안 쓰기로 했다고, 시댁 식구들보다 엄마가 우선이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동생과 삼 일씩 번갈아가며 엄마를 간호했습니다. 남동생은 일을 하고 있다 보니 올케가 자신도 함께 간호하겠다고 했지만 우리 둘로도 충분하니 며느리는 굳이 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남편과 아이들이나 잘 챙기라고 했습니다. 엄마는 한 달을 꼬박 입원을 하고 다행히 많이 나아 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퇴원을 했지만 아직 몸이 완벽히 회복되지 않았던 엄마가 걱정이 되었어요. 그러자 남편에게 당분간 친정에서 지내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이 여자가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이거 너무하잖아. 그러면 대체 어머니랑 나랑 애들은 어쩌라는 거야?
어쩌긴 뭘 어째? 여기 못 걸어다니고 손 못 쓰고 허리 아픈 사람 있어? 다 멀쩡한데 왜 내가 없으면 안 되는데? 우리 엄마는 아직 회복이 다 안 되어서 옆에서 누가 도와줘야 해. 당분간은 삼 일에 한 번씩은 병원에도 가야 해. 우리 엄마 입원해 있을 때 장모님 괜찮냐고 병원 한번 들여다봤어? 어머님은 사돈 괜찮으시냐고 안부 한번 물었어? 아무리 사돈을 개무시해도 그렇지 어쩜 이러니? 하다못해 우리 애들도 외할머니를 한 번밖에 안 봐서 남보다도 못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이건 내 탓도 있기에 내가 정말 가슴치고 후회한다고. 더 이상 당신도 애들도 어머님도 나한테 중요하지 않아. 너무 늦게 깨달았지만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 우리 엄마가 우선이라고. 장모님보다 우리 엄마가 나이가 더 많거든? 우리 엄마도 언제까지 사실지 모르는데 며느리가 돼서 자꾸 이럴래? 어머니가 아프시냐? 다치셨어? 경우가 다른데 왜 여기다 그 얘기를 갖다 붙여? 그러면 난 우리 엄마 모실 테니 당신은 당신 엄마 챙겨. 어머니가 내 엄마야? 어머니가 날 낳았어? 어머니는 당신 엄마야. 당신을 낳았다고. 어머니가 당신을 낳았는데 왜 나보고 모시라고 하고 왜 나보고 효도하라는데? 너는 손이 없냐 발이 없냐? 진짜 지랄도 앵간히 해라. 그러자 남편의 손이 날아옵니다. 눈앞이 번쩍거리며 순간 보이는 게 없더라고요. 어머니는 내 그럴 줄 알았다며 옆에서 남편을 거듭니다. 아무래도 힘으로는 남편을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손에 잡히는 대로 남편에게로 다 집어던졌습니다. 평생을 조용히 순종적으로 지내는 제 모습만 봐온 남편과 시어머니는 그 순간에 제 모습을 보고 패닉이 온 듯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전 간단히 입을 옷 몇 가지만 챙겨서 친정으로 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이들도 있는데 그때 내가 너무 무책임한 행동을 했나 싶기도 하지만 당시 제 머릿속엔 엄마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엄마를 떠나보내면 평생을 후회할 것 같았거든요. 엄마는 짐을 챙겨온 절 보고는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자신은 살살 움직이면 얼마든지 혼자 지낼 수 있다면서요. 그런데 그러다 혼자 넘어지기라도 하거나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이미 다 이야기되어 온 거니 그런 문제일랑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나랑 지내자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괜찮다고 하며 집에 가라는 엄마에게 이젠 여기가 내 집이니 가라고 하지 말라고. 그러면 나 확 다리 밑으로 뛰어내려 버릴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엄마는 더 이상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전 엄마를 지극정성으로 돌보았습니다. 온갖 건강식은 다 만들어드렸고 시원한 시간대에 함께 산책을 하며 엄마의 건강 회복을 도왔습니다. 주말이면 동생들도 한 번씩 불러 엄마에게 살고 싶은 의지와 생기를 찾아주려고 했어요. 남편에게도 아이들을 데리고 한번 오라고 했지만 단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이미 정신적으로 이혼을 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제게 이미 남편은 남이나 다름없어진 지 오래였고 남편은 제가 집에서 집안일을 하지 않으니 더 이상 제가 필요 없었던 거죠. 자연스레 저희는 이혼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둘 다 이혼을 원했어요. 하지만 아이들이 걸렸습니다. 저희 세대까지만 해도 이혼은 굉장히 조심스럽고 겉으로 드러내지 않았기에 부모의 이혼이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칠까 걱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로 아이들 둘이 모두 결혼할 때까지 서류적인 이혼만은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전 그저 밥하고 집안일을 하는 엄마였나 보더군요. 한 번씩 연락이 오면 제가 없어서 불편한 점들을 이야기했지 보고 싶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남자 아이들이라 애둘러 그리 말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표현들이 제게는 모두 상처였어요. 결혼해 저는 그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하고 그 집안에서 중요한 존재가 아닌 일을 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칠 년 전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도 며느리로서의 역할이 있으니 어머니 장례식에 참여하여 잘 보내드렸습니다. 그때 남편이 이제 자신 혼자이니 집으로 들어오라고 하기에 이미 예전에 끝난 얘기이니 다른 말은 하지 말라고 했어요. 십 년 전 큰아들이 결혼하고 삼 년 전에 작은 아들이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봄 전 서류적으로 완벽히 이혼을 했습니다. 두 아들이 모두 결혼하고 나서 이혼 이야기를 꺼내자 남편은 제게 이미 이혼한 상태나 다름없는데 그냥 지내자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싫다고 했고 남편은 버티고 버티다 결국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 주었습니다. 어느덧 저는 이른을 바라보고 있고 저희 엄마는 사고나고 약 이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정정하십니다. 그땐 정말 엄마가 당장 어떻게 될 것 같아 겁이 나 밤에도 삼십 분마다 자다 깨서 엄마를 살피곤 했고 매일 엄마의 건강을 챙기며 지내왔는데 그 덕인지 고비를 잘 넘기고 여태 잘 지내고 계십니다. 너무 뒤늦게 엄마의 소중함, 친정 식구들의 소중함을 깨달았지만 전 그때라도 행동으로 옮겼다는 것에 더 이상 후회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엄마가 몇 년이나 더 사실지는 알 수 없지요. 하지만 지금까지 그래왔듯 엄마와 함께하는 순간순간을 소중히 생각하며 작은 추억과 행복을 쌓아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신의 장미였습니다.